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소재 지하철 오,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아파트단지, 공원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된 지역입니다. 본건까지 제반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역, 올림픽공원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시 됩니다. 서울동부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삼 타경 오팔삼팔팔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방이동 팔십구 번지 올림픽선수기자촌아파트 삼백십팔 동 칠 층 칠백십 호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삼십일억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, 청구 금액은 이십사억 칠천육백칠십이만 이천이백육십일 원입니다. 건물 면적 백오십일 점 육칠 제곱미터, 사십오 점 팔팔 평, 대지면적 백십이 점 칠 제곱미터, 삼십사 점 영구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이십사억 팔천만 원이며 십일월 사일 오전 열 시 제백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 중 토지 감정가 이십칠억 구천만 원으로 구십 퍼센트의 비율, 건물 감정가 삼억 천만 원으로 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도시지역, 제삼 종 일반거주지역, 비오톱 일 등 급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위생설비, 급배수설비, 승강기설비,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단지 내 도로를 통해 외부 공도에 접하고 있습니다. 입주년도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, 총 백이십이 개 동, 총 오천오백사십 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. 복층 구조이며 내부 구조는 방사, 욕실 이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칠십일 점 구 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백삼십오 점 구구 제곱미터이며 전용률 칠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